백삼십이 페이지 필수예제 삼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각 세타와 각 오세타가 나타낸 두 동경이 일치할 때 각 세타의 크기를 모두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무슨 소리다? 아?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는 동경, 즉 각의 크기가 알파도인 애가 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. 어? 자, 그때 하나는 알파, 하나는 베타. 똑같은 알파도면 좀 그러니까 A, B로 할까요? 어? 하나는 A라는 아이고요. 하나는 B라는 아이인데 두 동경이 일치한다는 얘기는 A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도, B라는 아이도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도다 라고 할 수 있는데 뭐 굳이 구별하자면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니까 A를 엔 원 바퀴, B를 엔 투 바퀴 돌았다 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럼 둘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될 거라고요? 동경이 일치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얘네들을 뭐 한다면, 뺀다면 A 마이너스 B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엔 원 마이너스 엔 투로서 정수 빼기 정수는 정수니까 단순하게 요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? 어? 자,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 두 동경의 위치 관계가 있지만 두 동경이 일치한다는 얘기는 뭐다? 아, 두 각을 뺐을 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꼴이 된다. 단 n은 정수고요. 어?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럼 요걸 이용을 한다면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을 거라고요? 오 세타에서 내가 세타라는 애를 뺀다면 요 아이는 깔끔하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꼴이라고 정리가 될 거고요. 계산해 주시면 사 세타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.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세타기 때문에 양변 사로 나눠주시는데 곱하기는 한 몸이니까 한 번만 나눠주시는 거죠. 어? 그러면 구십 도 곱하기 n이라고 할 수 있네요. 아, 그러면 n은 정수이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수를 갖다 집어넣을 수 있어서 답이 엄청 많은 거 아닌가요? 라고 할까봐 아, 문제 읽어봐 주시면요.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 사이의 세타 값을 갖는다 라고 써여 있네요. 그러면 그 값을 구하기 위하여 n의 영부터 일, 이, 삼 여러 가지를 집어넣을 수 있는데 이렇게 넣다가 하나 빼먹으면 큰일 나니까 기왕이면 나와 있는 범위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 사이에 누가 세타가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그 세타를 지금 구십 도 곱하기 n이라고 표현할 수 있으니 세타 자리에 구십 도 곱하기 n을 갖다 집어넣도록 할게요.
자, 이때 n이 얼마인지 알기 위해서 어, 양변 구십 도로 나눠줄 건데요. 영을 구십 도로 나눠봤자 영일 거고요. 구십 도로 삼백육십 도 나눠주시면요. 어, 사, 구, 삼십육이니까 사가 되겠네요. 이때 n은 정수이기 때문에 일, 이, 삼의 값을 가지니 아, 세 가지의 값을 갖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일을 갖다가 집어 넣어주시면 구십 도, 이를 갖다 집어 넣어주시면 백팔십 도, 삼을 갖다 집어넣으면 이백칠십 도로서요. 각 세타의 크기를 모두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구십 도, 백팔십 도, 이백칠십 도라고 할 수 있겠죠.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냥 갖다 집어넣어서 구하셔도 상관은 없으나 혹시 하나 빼먹을까봐 이렇게 범위를 이용을 해주시면 빼먹는 경우가 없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아.